가이아 프로젝트는 1인에서 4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베스트 인원은 3, 4인, 난이도는 4.4형입니다. 플레이어들은 14개의 은하계 종족 중 하나를 맡아서 운영하게 됩니다. 힘을 키우기 위해 새로운 행성을 지배하세요. 자기 종족이 살아갈 수 있도록 terraforming도 필요합니다. 건물을 건설하고 발전시켜 여러 행성을 연방으로 통합할 수도 있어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이며 점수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팅해볼게요. 먼저 우주구역 타일을 이용하여 게임판을 조립해야 합니다. 2인이라면 1번부터 7번까지만 사용하며 5번, 6번, 7번 타일은 숫자에 테두리만 있는 면으로 놓으세요. 3, 4인이라면 10개를 모두 사용하며 5번, 6번, 7번 타일은 숫자 안쪽이 칠해진 면으로 놓습니다. 준비한 타일을 자유롭게 조립하면 되지만 같은 색깔의 행성이 2개 이상 인접하면 안 돼요. 처음이라면 2인일 땐 이런 형태로, 3, 4인일 땐 이런 형태로 조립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연구판을 게임판 옆에 놓고 뒷면에 녹색 표시가 있는 기본 기술 타일 9개를 기술 타일 칸마다 한 개씩 놓은 뒤 앞면으로 뒤집으세요. 이렇게 놓은 기술 타일에 맞게 나머지 기본 기술 타일을 위에 쌓습니다. 고급 기술 타일 6개를 무작위로 뽑아 6가지 연구 트랙의 4레벨과 5레벨 사이에 있는 기술 타일 칸에 한 개씩 앞면으로 놓으세요. 점수가 없는 연방 토큰 하나를 빼고 나머지 연방 토큰 중 무작위로 한 개를 뽑아 terraforming 연구 트랙의 5레벨 칸에 녹색면으로 놓습니다. 12점짜리 연방 토큰을 뽑았다면 앞뒤가 모두 회색이므로 아무렇게나 놓으면 돼요. 검은 행성은 항해술 연구 트랙의 5레벨에 놓습니다. 점수판도 게임판 옆에 놓으세요. 라운드 점수 타일 6개를 무작위로 뽑아 점수판에 각 라운드 칸마다 하나씩 앞면으로 놓고 최종 점수 타일 2개를 무작위로 뽑아 순위 트랙의 오른쪽에 하나씩 앞면으로 놓습니다. 라운드 부스터를 인원수 플러스 3만큼 뽑아 게임판 옆에 놓으세요. 행동 토큰, 가이아 행성 타일, 파워 토큰, 정보 큐브, 연방 기록 토큰을 적당한 곳에 놓고 공급처로 사용합니다. 턴 순서 카드도 적당한 곳에 두세요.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종족을 정한 뒤 종족의 색과 맞는 구성품을 모두 가져옵니다. 개인판을 자기 앞에 놓고 칸에 맞게 건물을 모두 놓으세요. 가이아 포머는 개인판 옆에 둡니다. 크레딧 마커 2개, 광석 마커 1개, 지식 마커 1개를 가져와 개인판 상단의 자원 트랙 시작 지점에 놓으세요. 파워 순환계에는 각 구역에 표시된 만큼 파워 토큰을 가져와 놓습니다. 플레이어 토큰 7개 중 6개를 연구판에 각 연구 트랙 0레벨 칸에 1개씩 놓고 남은 1개는 점수 트랙의 10칸에 놓으세요. 일부 종족의 개인판에는 특정 연구 분야 1레벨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해당하는 연구 분야를 1레벨로 올리고 즉시 받는 보너스가 있다면 받으세요. 또 일부 종족의 개인판에는 정보 큐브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즉시 정보 큐브 1개를 가져오면 돼요. 위성 2개를 점수판 순위 트랙의 0칸에 하나씩 놓습니다. 턴 순서를 정한 뒤 위성 1개를 가져와 턴 순서 카드에 표시하세요. 참조 카드도 하나씩 받으면 세팅이 끝납니다. 먼저 게임에 사용되는 기본 개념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크레딧, 광석, 지식은 개인판의 자원 트랙을 통해 보유 개수를 표시합니다. 크레딧은 30까지, 광석과 지식은 15까지 보유할 수 있어요. 추가로 받은 자원은 모두 사라집니다. 파워는 게임에서 행동을 하거나 자원으로 바꾸는 데 사용해요. 파워 토큰이 이렇게 세 구역을 시계 방향으로 순환하게 되고 3구역에 있는 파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워를 충전하게 될 경우 1구역에 파워 토큰이 있다면 충전할 파워만큼 파워 토큰을 1구역에서 2구역으로 이동시키세요. 1구역에 파워 토큰이 없다면 2구역에서 3구역으로 이동시킵니다.
1구역과 2구역 모두 비어있다면 더 이상 파워를 충전할 수 없어요. 파워는 자기 차례에 언제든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한 파워는 다시 1구역으로 돌아갑니다. 사용할 파워가 급하게 필요하다면 2구역에서 파워 토큰 하나를 버리고 2구역에 있는 다른 파워 토큰 하나를 3구역으로 이동시킬 수 있어요. 이 과정은 1구역에 파워 토큰이 있어도 할 수 있습니다. 자원은 자기 차례 행동을 하기 전이나 후에 얼마든지 교환할 수 있어요. 개인판 우측을 보면 파워와 자원을 어떻게 교환하는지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워 4개를 정보 큐브로 바꿀 수 있고 정보 큐브는 광석으로, 광석은 크레딧으로 바꿀 수 있어요. 또한 광석 하나를 지불하고 파워 토큰 1개를 1구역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게임 시작 과정은 2단계로 나뉩니다. 1단계 시작 건물 배치. 선 플레이어부터 차례 순서대로 자기 광산을 하나 가져와 원하는 자기 색깔 행성에 놓습니다. 항상 가장 왼쪽에 놓인 광산부터 놓아야 해요. 모두 하나씩 놓았다면 이번엔 마지막 플레이어부터 역순으로 광산을 하나씩 더 놓습니다. 이미 건물이 있는 행성에 또 놓을 수는 없어요. 이렇게 모두 두 개씩 광산을 놓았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2단계 라운드 부스터 고르기. 마지막 플레이어부터 역순으로 라운드 부스터를 한 개씩 고릅니다. 고른 라운드 부스터는 자기 개인판 옆에 놓으세요. 선택받지 못한 라운드 부스터 3개는 게임판 옆에 놓습니다. 게임은 총 6라운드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라운드는 4단계로 나뉩니다. 1단계 수입. 손바닥 아이콘은 수입을 나타냅니다. 각 라운드를 시작할 때 표시된 만큼 수입을 받아요. 수입의 종류에는 개인판의 수입, 라운드 부스터의 수입, 기술 타일의 수입, 연구판의 경제연구와 과학연구 수입이 있습니다. 크레딧, 광석, 지식을 받을 경우 받은 만큼 자원 트랙을 조정하면 되고 파워 토큰과 파워 충전 수입을 모두 받는다면 원하는 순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2단계 가이아. 파워 순환계의 가이아 구역에 파워 토큰이 있었다면 모두 1구역으로 옮깁니다. 게임판의 보라색 행성 위에 가이아 포머가 있었다면 가이아 행성 타일로 덮어주세요. 이제 이 행성은 가이아 행성이 됩니다. 3단계 행동. 턴 순서 카드에 표시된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한 가지 행동을 수행합니다. 행동은 총 8가지가 있는데요. 이 중 패스를 한 플레이어는 더 이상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이 모두 패스할 때까지 차례를 건너뛰세요. 모두가 패스했다면 행동 단계가 끝납니다. 4단계 라운드 마무리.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행동 토큰을 모두 공급처에 돌려놓고 해당 라운드 점수 타일을 제거하세요. 6라운드가 끝났다면 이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최종 점수 계산을 시작합니다. 그럼 행동 단계에 할 수 있는 8가지 행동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 광산 건설. 아무것도 없는 행성에 광산을 건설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 행성을 식민지로 개척한 거예요. 비용은 2크레딧과 광석 1개입니다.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행성에만 광산을 건설할 수 있어요. 하나, 자기 행성 중 하나로부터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 자기 종족이 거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주할 수 없는 행성은 거주할 수 있게 바꿔야 해요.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한다면 개인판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광산을 가져와 해당 행성에 놓습니다. 접근거리는 항해술 연구 레벨에 따라 결정되는데요. 레벨이 2나 3이라면 접근거리는 2입니다. 그럼 자기 행성에서 두 칸 거리 안에 있는 행성의 광산을 건설할 수 있어요. 정보 큐브를 지불하면 일시적으로 하나당 두 칸씩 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거주할 수 있는 행성은 자기 종족의 행성을 말해요. 만약 다른 행성에 거주하려면 terraforming을 통해 거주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개인판의 행성 유형마다 몇 번의 terraforming이 필요한지 표시되어 있어요.
테라포밍을 하기 위해선 광석을 비용으로 지불해야 합니다. 몇 개가 필요한지는 테라포밍 연구 레벨에 따라 달라져요. 레벨이 2라면 단계당 광석 2개가 필요합니다. 이때 테라포밍 비용과 광산 건설 비용을 모두 보유하고 있어야 해요. 테라포밍만 할 수는 없습니다. 뒤에서 소개하게 될 특수행동이나 파워 행동 중 일부는 표시된 만큼 공짜 테라포밍을 제공하는데요. 이 행동으로 광산을 건설할 때 추가로 광석을 지불하여 테라포밍을 더할 수 있습니다. 보라색 행성은 차원 변형 행성으로 이곳에는 건물을 건설할 수 없어요. 가이아 포머를 사용해서 가이아 행성으로 바꿔야 합니다. 자기 가이아 포머가 있는 가이아 행성에는 접근거리와 관계없이 광산을 건설할 수 있어요. 광산을 건설했다면 그 자리에 있는 가이아 포머를 가져와 게임판에 놓습니다. 게임판에 있는 가이아 행성은 종족에 관계없이 정보 큐브 한 개를 지불하면 거주 가능한 행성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 뒤에 광산을 건설하면 됩니다. 두 번째, 가이아 프로젝트. 차원 변형 행성에는 바로 건물을 건설할 수 없기 때문에 가이아 행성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를 가이아 프로젝트라고 불러요. 가이아 프로젝트를 시작하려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하나, 사용할 수 있는 가이아 포머가 있어야 합니다. 둘, 가이아 포머가 없는 차원 변형 행성으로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 가이아 포머를 사용하기 위해 파워를 지불해야 합니다. 가이아 포머는 가이아 프로젝트 연구 레벨이 1 이상이면 한 개를 받고 3레벨, 4레벨일 때 각각 하나씩 추가로 받아요. 받은 가이아 포머는 개인판 위에 놓으면 되고 접근 거리에 대한 규칙은 광산 건설과 같습니다. 하지만 가이아 포머가 있는 행성은 아직 지배한 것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이 행성을 다른 행성으로 넘어가기 위한 시작점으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가이아 프로젝트의 비용은 파워 토큰을 가이아 구역으로 옮기는 것으로 지불합니다. 몇 개를 옮길지는 가이아 프로젝트 레벨에 따라 달라져요. 1레벨이나 2레벨이라면 6개를 옮기면 되며 여러 구역에서 합쳐서 옮겨도 됩니다. 가이아 포머는 광산을 건설하기 전까진 계속 그 자리에 남아있기 때문에 개인판에 다른 가이아 포머가 없다면 새 가이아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없어요. 세 번째, 건물 업그레이드. 건물을 업그레이드하려면 기존 건물을 개인판의 가장 오른쪽 빈칸에 돌려놓고 업그레이드할 건물을 해당 행성에 놓습니다. 무역 스테이션과 연구실도 왼쪽부터 건설해야 돼요. 건물의 업그레이드 순서는 참조 카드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광산을 무역 스테이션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은 6크레딧과 광석 2개지만 해당 광산에서 2칸 이내에 다른 플레이어의 건물이 하나라도 있다면 3크레딧과 광석 2개로 줄어들어요. 무역 스테이션을 행성의회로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은 6크레딧과 광석 4개이며 행성의회를 건설하면 행성의회의 특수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수능력은 종족마다 모두 달라요. 무역 스테이션을 연구실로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은 5크레딧과 광석 3개입니다. 연구실을 건설할 때마다 기술 타일 1개를 받아요. 연구실을 아카데미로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은 6크레딧과 광석 6개입니다. 이땐 어떤 아카데미를 건설할지 결정할 수 있고 연구실과 마찬가지로 기술 타일 1개를 받아요. 기술 타일을 받을 땐 9개 중 하나를 선택해 가져오면 됩니다. 하지만 같은 기술 타일을 2개 이상 가질 수는 없어요. 연구 트랙 바로 아래에 있는 6개 중 하나를 가져오면 그 줄에 해당하는 연구 레벨을 1 올릴 수 있습니다. 아래 줄에 있는 3개 중 하나를 가져오면 원하는 연구 레벨을 1 올릴 수 있어요. 기본 기술 타일 대신 고급 기술 타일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고급 기술 타일을 가져오면 원하는 연구 레벨을 올릴 수 있는데요. 가져오려는 고급 기술 타일이 있는 연구 트랙에 레벨이 4나 5에 있어야 하고 녹색면으로 놓인 연방 토큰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고급 기술 타일을 가져오면서 자기 녹색면 연방 토큰 하나를 회색면으로 뒤집으세요. 가져온 고급 기술 타일은 기본 기술 타일 위에 덮어놓습니다. 따라서 덮이지 않은 기본 기술 타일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덮이게 되면 해당 타일의 효과는 사라져요. 기본 기술 타일 하나에는 고급 기술 타일을 하나만 놓을 수 있습니다. 자기 건물에서 2칸 이내에 있는 행성의 다른 플레이어가 광산을 건설하거나 건물을 업그레이드할 때마다 점수를 지불하고 자기 건물의 파워값만큼 파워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자기 건물이 여러 개라면 파워값이 가장 높은 건물에 대해서만 충전하면 되며 건물별 파워값은 개인판에 표시되어 있어요. 점수는 충전한 파워 마이너스 1만큼 지불해야 하며 원하지 않으면 점수를 지불하지 않고 파워를 충전하지 않아도 되지만 점수를 아끼기 위해 일부만 충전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엔 두 가지 예외사항이 있는데요. 하나는 충전하려는 파워가 3구역으로 옮길 수 있는 토큰의 개수보다 더 많을 경우입니다. 이땐 가능한 만큼만 파워를 충전하고 그에 해당하는 점수를 지불하세요. 다른 하나는 가진 점수가 지불해야 하는 점수보다 적을 경우입니다. 점수는 0점 밑으로 내려갈 수 없기 때문에 0점에 맞춰서 충전할 수 있는 만큼만 파워를 충전하세요. 네 번째, 연방 구축. 자기 건물의 파워값을 더해서 7 이상이 되면 연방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연방을 구축하려면 구성원이 될 건물을 정하고 해당 행성들을 모두 연결해야 하는데요. 모두 직접적으로 인접하면 연결된 것으로 보지만 인접하지 않을 경우 위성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위성 하나를 건설할 때마다 파워 순환계에 원하는 구역에서 파워 토큰 하나를 버리세요. 자기 색 위성을 행성이 없는 칸에 놓으면 됩니다. 다른 위성이 있는 곳에도 놓을 수 있어요. 연방 구축 행동 한 번에 대상 행성들을 모두 연결해야 하며 반드시 최단거리로 연결해야 합니다. 연결할 수 없다면 이 행동을 수행할 수 없어요. 하나의 행성은 하나의 연방에만 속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 구축하는 연방의 행성과 위성은 기존의 연방을 구성하는 행성이나 위성과 인접하면 안 돼요. 만약 위성 건설 없이 연방 구축이 가능하다면 연방 기록 토큰 하나를 해당 연방에 놓습니다. 연방 구축이 끝나면 공급처에서 원하는 연방 토큰 하나를 가져와 녹색면으로 놓고 표시된 보상을 즉시 받으세요. 12점짜리 연방 토큰은 양면이 모두 회색이니 아무렇게나 놓으면 됩니다. 다섯 번째, 연구. 지식 4개를 지불하고 원하는 연구 레벨을 1 올릴 수 있습니다. 올라간 레벨 칸에 반짝이는 자원 그림이 있다면 즉시 해당 자원을 받으세요. 어떤 연구 트랙이든 2레벨에서 3레벨로 올릴 때마다 파워를 3 충전합니다. 한 연구 트랙을 5레벨로 올리려면 자기 녹색면 연방 토큰 하나를 회색면으로 뒤집어야 해요. 각 연구 트랙마다 한 플레이어만 5레벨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테라포밍 연구 트랙을 5레벨까지 올리면 즉시 그곳에 있는 연방 토큰을 받아요. 연방 토큰에 표시된 보상도 같이 받습니다. 항해술 연구 트랙을 5레벨까지 올리면 그곳에 있는 검은 행성을 원하는 빈 우주칸에 놓을 수 있어요. 광산 건설과 마찬가지로 거리 규칙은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위성을 하나 올려서 자기 건물임을 표시하세요. 검은 행성은 광산 하나를 건설한 것과 같이 취급합니다. 따라서 조건에 따라 점수를 얻을 수 있고 연방의 일원이 될 수도 있으며 두 칸 이내에 있는 건물의 주인이 파워를 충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 광산을 놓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건물로 업그레이드할 수는 없습니다. 경제연구 트랙과 과학연구 트랙은 수입을 제공하는데요. 자기 마커가 있는 곳에 수입만 받습니다. 5레벨까지 올렸다면 즉시 표시된 만큼 자원을 받고 이후부턴 해당 연구 트랙과 관련된 수입을 받을 수 없어요. 여섯 번째, 파워 행동과 정보 행동. 연구판 하단에 팔각형 모양의 행동 칸이 있습니다. 보라색 칸은 파워를, 초록색 칸은 정보 큐브를 지불하는 곳이에요. 각 행동은 라운드당 한 번씩만 쓸 수 있습니다. 사용한 행동 칸 위에 행동 토큰을 놓아 표시하세요. 그럼 이번 라운드에는 아무도 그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 특수행동. 특수행동 칸은 팔각형 모양의 주황색 칸입니다. 파워나 정보행동처럼 라운드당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어요. 차이가 있다면 행동에 비용이 없고 해당 행동이 표시된 구성물을 소유한 플레이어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수행동은 개인판, 기술타일, 라운드 부스터에 존재해요. 여덟 번째, 패스. 더 이상 할 것이 없거나 하고 싶지 않을 경우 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패스하고 나면 그 라운드엔 행동을 할 수 없어요.
패스할 때 빨간 화살표가 있는 라운드 부스터나 기술 타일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효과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게임판 옆에 있는 3개의 라운드 부스터 중 하나를 가져온 뒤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라운드 부스터를 반납하세요. 가장 먼저 패스한 플레이어가 다음 라운드 선플레이어가 되며 이후 패스한 순서대로 다음 라운드 턴 순서가 결정됩니다. 모두가 패스했다면 라운드가 종료돼요. 게임에 존재하는 행성 유형은 총 9가지입니다. 각 종족별 고유 행성 7가지와 가이아 행성, 검은 행성이 있어요. 라운드별로 조건에 따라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선 2라운드에 광산을 1개 건설할 때마다 2점, 4라운드엔 연방 토큰을 받을 때마다 5점을 얻어요. 게임마다 2개의 최종 점수 타일이 놓이게 됩니다. 조건에 맞는 개수를 비교하여 게임 종료 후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순위 트랙에 올린 위성은 개수를 표시하는 용도입니다. 이를 통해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6라운드 행동 단계가 끝나면 최종 점수 계산을 시작합니다. 먼저 최종 점수 타일을 확인해요. 타일마다 1등은 18점, 2등은 12점, 3등은 6점을 얻습니다. 만약 1등이 2명이라면 1등과 2등 점수를 더한 뒤 나눠 가져요. 따라서 각각 15점씩 얻습니다. 다른 순위도 동률이라면 같은 방식으로 계산하면 돼요. 다음은 연구판 점수입니다. 각 연구 트랙마다 3레벨에 있으면 4점, 4레벨에 있으면 8점, 5레벨에 있으면 12점을 얻어요. 마지막으로 남은 자원 3개당 1점씩 얻습니다. 모두 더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며 동점이면 함께 승리합니다. 기술 타일, 점수 타일, 파워와 정보 행동, 종족별 특수 능력은 rulebook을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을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